그치? 너 놀러 온다고 했잖아. 아무도 로아한테 관심 없어. 효챠니 논다. 효챠니 봐. 효챠니 로아 가지고 논다. 봐봐. 효챠니 봐봐. 효챠니. 효챠니 탱탱이 한다. 탱탱이. 효챠니 탱탱이. 탱탱이. 탱탱이 잘하네. 오.
많이 컸지?
귀엽다. 아이고, 잘한다. 이것 보래. 가드 단단하지, 효찬아? 어때? 로아가 효찬이한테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아, 괜찮다. 볼살이 좋은가 봐.
부담스럽대.
그러니까. 아이고 예쁘다. 아 예쁘다 해줘.
아 예쁘다. 살살.
아 예쁘다. 너무 귀여워.
어.
아 예쁘다 했어? 아 예쁘다 했어?
살살, 살살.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너 너무 저돌적이었잖아.
아 예쁘다. 뽀뽀도 해주고. 아 예쁘다 했다. 아 예쁘다.
와, 좋나 봐.
그러니까 좋아한다. 이건다.
가드 단단하지, 효찬아? 어때? 로아가 효찬이한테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효찬이 안녕 해봐.
점점 뒤로 가.
꼬리. 둥실둥실 둥실둥실. 얘 약간 이응이응 할아버지 알지? 어?
희용희용 할아버지.
이응이응 할아버지.
로아. 로아.
어, 꼬리 꼬리.
그거 줘? 알았어. 까꿍 해달라. 까꿍.
좀 논다 그래도.
이것 봐, 이것 봐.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어이구. 어머머머. 이것 봐. 효찬이 준대. 여기. 출듯 말듯 안 춤. 효찬이 까꿍 해봐. 효찬이 어딨지? 음? 까꿍. 효찬이 까꿍. 효찬이 진짜 왜 이렇게 웃겨 쟤. 야야 난리 났다 얘네.
이게 왜 이렇게 아저씨 같냐?
오, 잘한다. 잘한다. 오.
효찬아, 붙여봐. 공룡 붙여봐. 왔어. 아빠, 어. 효찬아, 문으로 가봐. 아빠 내린다. 아빠, 아빠. 효찬아, 아빠 이제 들어오는데, 그치? 효찬이가 문 마중 나가봐. 오! 빨리 가봐 했잖아.
오, 효찬이 왔네.
효찬이가 문 열어줘, 아빠.
열어줘요. 우와, 열었다.
우와, 문도 열어줘.
우와, 열었다.
나가면 안 돼. 일로 와.
네, 가자.
먹어. 효찬이 먹어. 아빠도 먹고 있잖아. 더 먹어. 아니, 한 번 다 먹으면 안 되는데?
효찬아, 너무 많으면 뱉어.
너 못 삼키잖아.
그래, 잘 씹어봐.
아, 너무 커. 뱉어.
너가 찢어 먹어봐, 효찬아. 조금씩. 아니, 주워 먹어야지, 손으로. 맛있어? 이것 봐, 이것 봐.
효찬아, 엄마 토마토도 줄까? 효찬아, 먹을만해? 먹을만해? 먹기 싫어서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원래 먹던 분유, 우유랑 다르지? 그래, 잘 먹네.
나.
어.
에요.
에요. 생각보다는 그래도 잘 먹는 것 같아요. 거기로 들어왔어요? 그 좁은 데로 들어온 거예요? 우유 잘 먹는데. 아이고. <laughs> 우유 다 튀겼는데, 괜찮아?
아빠.
아빠, 엄마는? 엄마? 엄마?
봐.
엄마?
이거 봐.
뭘 봐?
봐. 아야. 아야. 아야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빠.
아빠.
아빠. 이거 봐.
아빠.
아빠. 엄마는 어디 있어, 유찬아, 여기? 엄마는 어디 있어? 엄마? 엄마?
아빠.
왜 아빠만 해? 엄마?
아빠.
아빠, 아빠가 좋아?
아빠. 아빠.
아빠랑 놀아, 유찬아. 어? 아빠 병원 갔다 오면 아빠랑 놀아. 엄마 좀 쉬게. 자.
아빠.
어? 올라가고 싶어? 올라오고 싶어? 엄마 잡아줄게. 올라와봐. 으쌰. <laughs> 빨래더미에 누운 행복한 효찬이.
왜 갑자기 우세요? 이런 농담. 아윤이 배 너무 귀여워.
야, 너 근데 너는 여기 출연하면 안 돼. 너는 여기 노출이라. 시야 잠깐 뒤로 와봐. 잠깐만, 너 고추 보여서 안 돼.
너 그래서 팬티 이거 입으라고 저.
이거 야, 눈 힘 줘.
아이나. 아이나. 이거 봐.
이거 봐.
아니다. 나는 덕시야.
야, 얘 시우는 나중에 여자한테 잡혀 살 것 같아.
뭐? 덕시야 나 우와. 아무것도. 으아!
애견남.
살려줘.
테토녀.
이거 아윤이 저기 풀까지 갔네.
아이고.
저거 나비야.
어디?
나비야. 저기 올라가니.
아직 온 거 없는데?
아, 차가라.
일로 와, 효찬아, 가자. 어, 가자.
칙칙칙칙하지?
응.
아이고 잘하네.
좋대.
잘 걷네. 많이 컸다. 나누면 금방이다.
어? 이거 돼지잖아, 돼지 저금통. 진짜 너무 귀엽다, 야. 너랑 닮았잖아. 아니? 치약 도둑. 치약만 먹고 도망가. 치약 먹고 다 먹고 다말 빠졌으니까 안 하는 치약 도둑. 야. 한 번 더 해. 아. 아. 여기 치약 도둑.
복숭아 하나를 다 먹었습니다. 그치, 효찬아? 이따 또 먹자, 효찬아. 어? 알겠지?
어때? 맛있다, 그죠? 그치? 아, 이거 말하는 거구나.
어때? 응. 어때? 비율 괜찮아?
맛있다. 다 했어?
하나 더 해? 음. 막 초등학교 때 엄마가 해준 거 말고는 안 해먹은 것 같은데? 엄마가 왜 진짜 많이 해줬던 것 같아, 핫케이크. 맛있다, 그지? 조금씩 먹어야 돼, 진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너무 많이 먹었지? 나눠서 먹어야 되잖아.
또정? 야,
조금씩.
이건 혼자 다, 이거 한 번 넣어도 될 것 같다. 한 번 더? 어, 이제 거꾸로 보는 거야? 그래, 사람은 변화를 주는 거야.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고.
아이. 그럴까?
둘, 이거.
어, 예뻐? 아!
이제 영상만 보면은 5살 차이처럼 나오냐?
딸기. 효찬이가 어제 여기다 오줌 싸가지고 이거 오줌으로 절여진 것 봐. 응. 오! 미쳤다! 아!
복수 복수.
고맙습니다. 효챠니 머리가 좀 많이 묶었네. 미안해. 어?
옷 잘 입었어.
효챠니 여기 어디예요? 효챠니 호텔 첫 입성.
이거 안 건드렸으면 좋겠다. 이제 치워주면 안 되나?
안 되지.
그래, 너 여기 서 있어봐. 사진 찍어줄게.
앉아야 되냐?
짠.
내가 갖고 있어?
살살, 살살. 아이 예쁘다. 형아, 아이 예쁘다.
누구한테 인사하냐고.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앞에 조심.
<laughs> 현재 모드에서는 지원하지 않다네. 저기다 기차. 기저귀. 여기 여기 옆봐. 여자 옆봐. 기차다. 뽕뽕 뽕뽕 뽕뽕. 이것 봐, 기차. 어, 기차.